안동 과수기술 분야 시범사업 평가회가 개최됐습니다. 안동시 농업기술센터는 신기술 보급과 신규 소득작물 발굴을 위해 추진한 과수기술 분야 시범사업에 대해 지난달 삼십 일 농업인과 함께 평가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번 평가회는 과수 재배 동향, 시범사업 추진 결과, 재배기술 교육, 농가 사례 발표, 수확물 평가 및 시식 등으로 진행했으며 특히 샤인머스켓 적정 착과 리플릿을 제작, 배부해 농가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평가회 후반에는 재배 농가들의 사례 발표를 중심으로 진행했으며 농가마다 재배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해 서로 간의 문제점을 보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. 또한 샤인머스켓의 전시 및 평가를 통해 당도, 착색 균일도, 적정 착과량 등을 비교하는 시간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. 농업인의 재배 기술 및 생산품의 품질을 높여 안동 농산물의 가치 향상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시범사업을 통해 과수기술 분야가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세명일보TV 임채환이었습니다.